다음 방에는 들어오시면 안 되겠는걸? 이게 보니까 어디선가 맞고 온 애들을 내가 죽이네. 이게 너무 많이 쌓인다. 아, 100마리밖에 없어. 괜찮네. 컴퓨터야, 버텨내라. 이거구만. 내가 양념치고 또 파란색님이 양념치면 여기서 쪼먹는구만. 아예 엿다가 세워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사람? 오른쪽에서 나오는 거를 잡는 거는 그냥 포기하고 왼쪽 위에서 올라오는 걸 잡어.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각설이처럼. 또 불. 좀 있으면 이제 불 M등급이야. 조금 있으면. 히드라 하나만 더 있으면 돼. 히드라 하나만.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약간 개피로 놓치네, 이거를. 야, 200마리가 넘었다. 큰일이다. 너무 많은데? 지금 유닛이 3마리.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야, 보스 나왔다. 뭐야, 어딨어? 뭐야? 뭐 보스 어딨어? 보스가 어느 거야? 안 보이는데? 어디? 여기라고? 어! 오케이. 보임. 보였다, 보였다. 못 누를 것 같은데? 저거 못 누르겠는데? 못 누르겠는데? 야, 사라져, 막! 아씨. 안 되는데? 뭐야, 언제 지나갔어?
와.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있어, 저 있어, 저 있어. 야, 못 눌러, 저거. 저거 어떻게 눌러? 돌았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야, 라인 클리어부터가 문제다. 저 보스는 바로 못 잡아도 봐주나봐. 저 보스는 바로 못 잡아도 봐주나봐. 빨리 합쳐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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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좀 빨리 좀. 됐어. 아이, 씨부랄 새끼들. 제발. 빨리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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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렉 미쳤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What the! 미쳤다! 뭐야? 저게 어둠 등급이야? 야, lag, lag, lag!
Insufficient Vespene gas.
안 돼, lag 개심해. 야, 이거 시민 좀 비켜봐. 히드라 5마리. 좋아. lag 줄었어. 죽이니까 lag 좀 줄었어. 좋아. 미쳤. 개간지나. 히드라.
간지 터진다, 진짜. 불 졸라 멋있다. 내 맘에 쏙이야. 이거 전기 등급. 여기는 어둠, 요거네, 요거. 지금 여기 잘 보이지도 않는 거. 저기 어둠이고, 미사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여기는 제네시스. 아, 왜 이렇게 조금씩 놓쳐. 잡어. 히드라 3개.
How y'all doing?
언젠가 보니까 히드라가 3개네.
Sure thing.
히드라 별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야, 히드라 가 있어라. 별 도움은 안 되겠지만. 히드라가 아예 kill을 못 내네, 이제는. 히드라가 kill을 낼 수가 없네. 데미지가 조금은 들어가긴 하네, 그래도. 이거 봐, 히드라 아예 0kill이야. 히드라가 지금은 이제 도움이 안 되네. 업글 안 돼요. 25가스 필요해.
Sure thing.
그래, 히드라. 좋아, 좋아. Devourer. 좋아, 어떻게든 정리가 되고 있어.
What's up?
뭐야, 이건? L?
Howdy. Sure thing.
어?
How y'all doing?
불. 좋아. 썬가시 2마리. 좋아, 와라. 썬가시 둘.
Insufficient Vespene gas.
요란 압류. 개쩌는걸? 연두님 요거 쓰세요, 요거. 연두해요, 연두해요.
이런 자리 옮기자. 아, 왜 이렇게 커, 근데. <laughs> 미친, 진짜. 간지는 철철 흐르네. 업그레이드가 28가스. 공격력이 얼마나 올랐지? 많이 오르네. 2700이면. 좋다, 쌍불알. 매우 강한걸? 그거, 총, 왜 그렇게 공격이 뭔가 지저분함? 뭐 묻히는 것 같잖아! 공격이 뭔가 더러워! 보스, 보스, 보스 어딨어? 보스 어딨어? 보스가 안 보이는데? 뭐야, 이거야? 저거야? 스파크? 어딨어, 어딨어? 뭐야, 어디 갔어? 미친. 저걸 락다운을 어떻게 걸어? 아예 클릭이 안 되더만. 보니까 아예 안 눌려지네. 타겟팅이 아예 안 되네. 저걸 어떻게 잡아? 아니, 근데 4배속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와. 아니요, 근데 4배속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이거를 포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멈추긴 하는데 아니에요. 배속을 낮출 수는 없어요. 컨트롤로 극복을 하면 돼. 저분 접속이 안 되셔갖고 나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똑같은 타이밍에 접속을 시도한 것 같아. 자, 이번 판은 봐봐. 이제 완전 다를 거야. 이제 렉이 없을 거야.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We have you on visual. Commencing.
아까보다 낫다.
Howdy. All right, no sweat.
쾌적하다. 이 정도면. 아, 빛이야. 빛이여, 저에게 힘을 주소서. 와, 렉 없어, 렉 없어.
Headquarters.
좋아, 행복해.
Greetings, Command.
뭐야, 이거 공격하고 있는 거야? 이번엔 물로 해볼까? 물? 이번엔 물로 해보자, 물. S3 하면은 이게 애들이 respawn 되는 속도도 빨라져. 트리거 속도도 빨라져서 꼴통 후레 자식아. 뭐야, 이거 빛을 하라는 하늘에 계신가? 안돼, 그럴 수 없어. 멋없어, 빛은. 아니야, 빛은 아까 많이 봤어.
Yeah? Yeah, I'm going.
I'm going.
Something on your mind?
어둠과 빛 조합. 어둠은 공격이 보이지도 않아. 나머지 좀 놓치네. 보라가 1등인데 뭐길래. 아, 미사일이 초반에 좀 잘 잡더라. 조합 나쁘지 않네.
What do you want? Yeah, I'm going.
아이, 괜찮아. 뭐 초반에는 내가 킬수가 밀릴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는 내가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어.
Receiving headquarters.
나왔다.
Excellent.
안 돼. 또 불이야. 또 불이야. 신토 부리부리! 허이! 신토 부리부리! 허이!
Howdy, no sweat.
자, 자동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나 왜 이렇게 불이 잘 나오지? 흠. 이번엔 그냥 진짜 물로 해봐. 아, 야, 물. 물 아까 누가 해봤어? 아, 물 아직 아무도 안 했어요? 물 M 안 나왔지? 오케이, 알았어. 물을 해보자, 물. 업그레이드 대기. 물이 W. Water라서 W인가? 어둠은 dark라서 D. 아, 이런 식으로 해놨구나. 바람은 왜 Z야? 아, 물이랑 겹쳐서.
와, 만들어졌다. 이거 잠깐만. 야, 물로 바꾸자.
Yep.
물 어딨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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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이씨, 이거잖아.
No sweat. Sure thing.
잠깐만요. 물 구데기 같아요. 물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잘못된 선택이 아닐까? 연사 빠른 스플래시야. 이 개 씨부랄 쌍놈의 새끼. 여신아 처먹어라 이 쌍놈의 새끼야. 레고블럭 밟아라 개새끼. 아, 오, lag 없어. lag이 없어, lag이 없어. 좋아, 좋아. 야, 근데 kill수 1등이 나가면은 우린 그만큼의 A등급 유닛을 날린 거 아니야? 그렇잖아. 이 새끼 여기 와갖고 이거 잡고 있네. 참. 어떻게든 kill 많이 먹겠다고? 아니, 이 새끼는 굳이 왜 씨발 나랑 똑같은 거를 하냐? 기분 나쁘게? 아까 전에도 똑같은 거 하더니?
간너폴릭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Oh, yeah.
오랜 팬입니다 형님. 늦은 팬가입 죄송합니다.
뭘 네가 먼저 한다고 말해! 아니, 아까 전에도 겹치더니! 뭐야, 하나 어디 갔어?
Anytime you're ready.
아이, 돈이 없어서 안 됐네.
Right on. Right on.
돈이 쪼달려. 됐다. 또 물! 빨리 water!
Right on. All right. Sure thing.
이게 은근 이게 딸리네? 물. 업그레이드 해주자. 이제 좀 잡힐 거야. 우리 세 명이서 한번 해볼까? 그래야 lag이 좀 덜할 것 같아. 이렇게 놔두면 되겠지? 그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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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거 아니야. 딱. 이러면 lag이 없을 거야. 최소 3명이라고 했잖아. 최소 3명.
3명이면 불, 바람, 불이네요. 야, lag 없어. 완전 쾌적해. 개빠름.
Transmit orders.
개빨라. 이거 봐.
Hey there.
와, 이렇게 쾌적할 수가. Lag이 거의 안 걸리는 수준. 총은 필수? 총이 필수일까? 그래, 네가 총을 해. 어? 벌써 200마리가 넘어갔다고? 잠시? 뭐라고요? 공격하고 있는 거 맞아? 공격을 안 하는데? 그래! 4명으로 하자! 홀드를 왜 하냐니? 해야 되니까 하지. 안 그러면 움직여. 아니야, 나 불 안 할래. 아니다. 불이 좋은가? 아니야. 아, 그래. 아, 아니야.
What's up? Sure thing.
아, 불 할까? 아, 씨불알. 어! 운명이다. 불을 해야 한다. 안 돼! 물 했다가 아까 놓쳤잖아!
Transmit orders. Let's roll.
공격을 안 해. 야, 모서리에다 세워놔야 되겠다. 그냥 어쩔 수 없다. Lag, lag, lag. 야, 이거 누구 lag이냐? 4명 하니까 갑자기 lag이 걸리네.
Affirmative, sir.
어차피 왼쪽 아래에서 놓쳐지니까. 좋아. 각자 모서리에서 이렇게 하면 되지. 빨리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게 4명이서 막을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불. 아니, 공격력이 7밖에 안 올라.
빨리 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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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점 쌓여만 가는데? 아니, 이게 풀방 필수인가봐. 이거 안 되네. 넷이서 하니까. 아씨, 이것도 집으로 보내면은. 아씨. 내가 어떻게든 이거 잡고. 아, 이거 봐. 이거 집으로 보내니까 바로 끝나네. 조합하러 가지를 못하네. 풀방을. 어쩔 수 없다. 풀방하자, 이거. 풀방해.